안드로이드에서 에어팟 쓸 수 있나요? 민성님, 제가 갤럭시 노트 샀는데 에어팟 쓸 수 있나요?
정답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또 할 거냐면요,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에어팟 프로 영상 잘 보셨나요? 안 보셨으면 지금 보러 가시고요. 여기? 아니면 여기? 아마 여기겠죠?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부터 많은 분들이 댓글로 에어팟은 꼭 아이폰에서만 쓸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안드로이드 유저인데 에어팟 쓰고 싶은데 못 쓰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에어팟 프로 안드로이드에서도 쓸 수 있을지 제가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똥뚜루딩! 일단 연결을 해야겠죠. 연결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건 뭐 너무 간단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지만 혹시나 알려드릴게요. 에어팟 프로 케이스를 보시면 뒤쪽에 아주 작게 동그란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길게, 엄청 길게 한 15초 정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갤럭시에서도 에어팟 프로가 잡히게 됩니다. 그럼 연결을 누르기만 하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한번 연결을 해놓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귀에 꽂을 때마다 띠링 하고 연결이 돼요. 그리고 아이폰에서 에어팟을 사용할 때는 이 에어팟의 배터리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안드로이드에서 에어팟을 연결해서 사용하면 사실 배터리 확인은 조금 힘듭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충전을 자주 해놓기도 하고 배터리를 그렇게 막 자주 확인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능은 막 중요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배터리를 자주 확인할 수 있는 게 좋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배터리를 잘 확인할 수 있는 에어배터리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아마 안드로이드와 에어팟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에어팟 프로의 케이스와 earbud 둘 다 배터리 확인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게 무료 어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광고가 조금 뜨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광고가 너무 많아서 조금 별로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물론 제가 이 에어팟 배터리 뭐 꿀팁도 알려드리긴 했지만 저는 에어팟 배터리를 그렇게 자주 확인하지 거의 안 해서 잘 저에겐 중요하지 않는 기능이에요. 똥뚜루딩! 그리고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 에어팟 프로의 노이즈 캔슬링 끄거나 키기 너무 가능합니다. 별도의 설정 필요 없이 그냥 이 earbud의 여기 버튼을 길게 누르는 것만으로도 on off가 돼요. 그리고 당연히 일시정지, 재생, 이전 곡, 다음 곡 당연히 가능하고요. 이것저것 기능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분들 빼고는 이 정도면 충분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름 바꾸기 역시 가능한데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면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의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맨 위에 이름 변경 아이콘이 떠요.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똥뚜루딩! 다음으로는 또 에어팟의 가장 중요한 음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음질은 정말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해주세요. 사실 갤럭시 노트와 에어팟을 연결해서 사용하면서 음질에 대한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냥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거랑 별 차이가 없었고요. 노이즈 cancelling도 아주 활성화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음질에서는 대만족인데요. 가장 걱정했던 영상 볼 때 그 레이턴시, 뭔가 늦춰지는 거라고 하죠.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레이턴시 역시 제가 느꼈을 때는 아, delay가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delay가 거의 없었어요. 이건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아마 안드로이드에서 에어팟 연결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장 걱정 많이 하실 게 이 delay, latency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역시 그랬고요. 그렇지만 이 delay가 거의 없다 해도 무방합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거는 에어팟 프로 모델 기준인데요.
과장을 조금 보태서 약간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그런 delay가 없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에어팟 프로 말고 에어팟 1세대, 2세대 모델을 쓰시는 분들은 약간의 delay를 느끼실 수도 있고 워낙 이 속도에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똥뚜루딩! 그럼 오늘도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안드로이드에서도 에어팟 프로 당연히 사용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음질이라든지 뭐 레이턴시, delay 없고 정말 만족했습니다. 물론 아이폰처럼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없고 약간 제한이 있긴 하지만 뭐 그 정도야 감안할 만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에어팟 프로에서 노이즈 캔슬링 기능 되고 노래 껐다 켰다 되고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좀 민망 하지만 아이폰에서 에어팟 프로 사용하면서도 저도 딱 그 정도 기능만 쓰거든요. 노이즈 캔슬링, 노래 듣기 끄기. 만약 안드로이드 유저분들 중에 에어팟 프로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저는 정말 사도 괜찮다라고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안드로이드에서 이 에어팟 프로 드라이기를 사용한 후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연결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안녕.